자, 이렇게 태양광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 우리 풍력 관련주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우선은 우리가 풍력 관련주를 살펴보려고 한다면 신재생 에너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결국은 이러한 것들을 움직였던 이유가 바로 신재생 에너지니까요. 그러니까 자, 신재생 에너지 비중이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다? 굉장히 증가해 가고 있습니다.
오.
이게 유럽연합의 풍력 시장의 확대가 결국은 신재생 에너지의 비중을 증가시켰다라는 건데요. 이게 무엇 때문일까요? 바로 에너지 안보에 대한 위협이죠.
네.
최근에 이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서 뭐 국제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유가도 지금 뭐 또 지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천연가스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자, 이게 결국 무엇이냐? 에너지 안보에 대한 위협이에요. 그럼 에너지 자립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에너지라는 건요, 여러분, 자립을 하기 위해서는 그 생산이 될 수 있는 지형을 갖춰야 되고, 그리고 뭐 우물을 파서 기름이 나와야 생산을 하잖아요.
오, 맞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뭐 원전을 차라리 뭐 많이 지을 수 있는 환경이 되던가.
음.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원전도 어찌 보면은 완벽한 탄소 중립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리고 완벽하게 안전하다고 말할 수도 없다 보니까 원전도 조심스럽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원전을 제한적으로 사용하면서 에너지 자립을 하기 위한 수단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신재생 에너지거든요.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네.
자연에서 에너지를 받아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유럽연합이 그거를 이제부터 실현을 하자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음.
심지어는 중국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각국 글로벌에서 이제 선진국이라는 국가들이 다 뭘 하고 있다? 지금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친환경 에너지 쪽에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 예로 유럽연합이 지금 풍력 시장을 확대한 게 바로 얘가 되겠죠. 작년에 이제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수력 등에서 있어서 신재생 에너지 발전 비중이 7%가 넘었어요. 이거는 사상 최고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독일이 전 국토의 0.5% 정도를 풍력 발전 부지로 선정을 하면서 그거를 2%까지 확대하는 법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국토의 2% 정도를 그냥 풍력 발전소로 다 도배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오.
예, 독일이 뭐 땅덩어리가 작은 나라는 아니니까요. 예, 굉장히 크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이 정도의 수준을 우리가 충족을 시키려고 그러면은 이 산업에 투자해야 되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또 모멘텀으로 작용이 되면서 풍력 에너지 관련주, 이런 우림피티에스 같은 종목들이 예, 이제 움직임을 보였던 거고요.
음.
우림피티에스 역시 굉장히 저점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아주 빠른 시간 내에 74%.
그러니까요.
주토피아에서 예, 생방송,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공략주로 드렸던 겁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죠. 한 번은 우연일 수 있지만 두 번, 세 번은 우연이 아니다. 실력이라는 거죠.
실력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종목들을 무수히도 많이 뽑아내고 있어요. 그 전에 UAM은 어떻고요. 그죠? 그 전에 로봇은 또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항상 그때 적재적소마다 우리가 다 공략을 하고 있죠.
음.
그럼 지금은 우리가 신재생 보자 이거예요, 시청자분들. 자, 우림 PTS가 5거래일 만에 74%. 여러분 이런 거 뭐 구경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근데 주토피아와 함께하면 이런 걸 구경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구경뿐만이 아니라 잡아가실 수도 있는 거죠.
경험하실 수 있죠.
네.
여러분도 잡아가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우물쭈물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하실 게 아니라 지금 그냥 노란톡 메신저 들어와 주시면 돼요. 지금 옆에 보이시죠? 후발주가 있다라는 거. 지금 우림 PTS를 이어갈 혹은 우림PTS를 뛰어넘을 지금 후발주 차트가 여기 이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차트가 완벽한 상승 추세 변곡 차트죠. 자, 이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풍력 발전의 베어링 전문 생산 업체예요. 풍력 발전에서 베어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왜 중요할까요? 풍력 발전이라는 거는 어떻게 생겼어요? 혹시 바람개비 아시나요? 시청자분들?
알죠.
바람개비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죠?
맞아요.
이렇게 돌아가죠. 그럼 이 돌아가는 모든 이 원형 물질에는 뭐가 들어가요?
네.
베어링이 들어갑니다. 베어링.
네.
그래서 이 베어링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업체고요. 예, 이 대시세를 지금 형성한 후에 이미 이전에 긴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굉장히 길게 조정을 받다가 최근에 3월에 그리고 요번에 6월에 이렇게 두 번 수급이 들어왔어요. 굉장히 길었던 조정을 이제 깬다라는 의미겠죠. 자, 이제 저점에서 수급이 지금 지속적으로 이렇게 발생이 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놓치실 겁니까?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후발주 우리가 잡아보자 이거죠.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베어링이라고 하니까 혹시 그 종목인가 싶기도 한데 사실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어떤 후발주가 있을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지금 이 풍력과 관련돼서 그리고 태양광과 관련해서 신재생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이미 말씀을 해주셨었는데요. 저희가 이 종목들로 S에너지, 우림피티에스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각각 54%, 60, 74%? 네, 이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요. 여러분들의 종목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우림피티에스가 74%고요. S에너지가 65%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번 주에 완성시켰습니다. 아직 후발주 남아 있는데요. 이 두 종목 궁금하시죠? 저희 노란톡방에 들어오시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면 하단에 QR코드 나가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화면에 QR코드 비추시기만 하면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이 후발주도 궁금하실 텐데 어떤 종목이 공략 가능한지 저희가 로드맵도 에너지 관련돼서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에너지 로드맵, 뭐 태양광도 있겠고 풍력도 있겠죠. 신재생 관련돼서 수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종목별로 간단한 특징도 적혀 있는데 저희가 이 종목명은 살짝 가려놨어요. 그리고 아마 글씨가 너무 작아서 TV로는 지금 다 안 보이실 것 같거든요. 근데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고화질 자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자료 받아가셔서 신재생 에너지에서 어떤 종목이 나에게 수익을 안겨다 줄지, 그리고 홍주원 전문가님이 소개해 주시는 두 종목은 어떤 걸지 같이 공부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종목으로 만드시고 수익 챙겨가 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에 핫했던 이슈 살펴봤습니다. 정말 친환경 에너지가 다 했다, 다 한 한 주였다 싶었는데, 자, 그럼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부분을 우리가 좀 공략을 해봐야 될지 너무너무 궁금하거든요. 다음 주 중요한 부분을 짚어주세요.
네, 우선 이제 요번 주 같은 경우는 뭐 시청자분들 동의를 하시겠지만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다시피 물론 이제 개별 장세이기 때문에 올랐다 내렸다 하신 한 종목들은 많아요. 그런데 이제 요번 주에 좀 뚜렷한 특징 테마는 무엇이었냐 하면은 제가 방금 이야기 드린 당연 이제 친환경 쪽이고 그중에서도 태양광과 그리고 풍력이에요.
네. 음.
그리고 수소는 지금 움직이다 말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방송을 통해서 요번 주 움직였는데 후속주를 보자 그랬잖아요. 그 후속주에 대해서 제가 잠깐 또 설명을 드리자면요. 오늘 제가 이 에너지 관련, 친환경 에너지 관련 로드맵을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을 제가 잠깐 띄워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보이는 게 태양광 에너지 관련주들이고요.
음.
여기 밑에 보이는 게 풍력 에너지 관련주들이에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뭐가 있냐? 여기가 이제 자율주행이에요. 자율주행.
자율주행.
자율주행은 왜 가져왔을까요? 오늘 움직였잖아요.
자율주행, 맞아요.
오늘.
네.
자, 그러면 다음 주가 이제 여기서 힌트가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로드맵을 여러분 제가 노란톡 메신저를 들어오시면은 이 관련주들 다 정리되어 있어요.
오.
얘들이 뭘 하는 회사인지, 왜 관련주인지, 이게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시죠? 노란톡 메신저 들어와 주시면 이 로드맵을 그냥 무료로 드립니다.
<laughs>
무료로 들어와서 참여를 하셔서 이거를 좀 받아가 보시기 바라고요.
네.
이렇게 로드맵을 활용해서 우리가 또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큰 수익이 나요. 요번 주에 어느 정도 수익이 났냐?
그렇죠.
물론 우림피티에스 있고 S에너지 있고 많죠.
네.
그런데 로보티즈도 있고요. 그리고 이루온이라는 종목도 있고요.
맞아요. 네.
자, 이런 종목들 요번 주에 봤던 수익들입니다.
음.
자, 요번 주 요거 못 놓치셨으면 이제 다음 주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이슈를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네, 좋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공략을 해보자 이겁니다.
음.